여보세요. 여보세요. <laughs> 뭐해? 뭐 하고 있었어? 음. <laughs> 어, 나는 이제 완전 튼튼해졌어. 나는 그냥 오늘 뭐 좀 하고 왔어. 음. 퇴근. <laughs> 컴백 준비? 음. 뭐 항상 뭐든 준비는 하지. 음. 그치, 어썸도 준비해야 하고. 음. 연초부터 좋은 일들이 많네. 음. 당연히 기대해도 되지. 다 너 덕분이야. <laughs> 내가 뭘 잘해. 나는 그냥 내가 그냥 하는 거지. <clears throat> 이거? 네, 내 차에서 나는 소리야. 시동 끄면. 응, 차 안에 있어. 아, 맞아. 주차장이야. 밥 먹었어.
에이, 못 들어가는 거냐고? 아니, 내가 전화 걸었잖아. 안 피곤해. 나 완전 이제 회복해가지고 완전 괜찮아졌어. 아, 나 보드 샀어. <laughs> 보드 엄청 정말 내가 보드를 한 5년 전부터 겨울마다 가서 처음에는 이제 혼자 타다가 또 다음 년에 또 혼자 타다가 원상이랑 애들 다 데려가가지고 재밌다고 끌고 가서 같이 타고 이렇게 혼자 했었는데 드디어 내 첫 보드를 샀어. 껄껄껄껄. 응? 그치, 지금까지는 계속 대여했었어. 신발도 대여하고, 이번 년이나 내년 초에는 좀 안 바쁘게 되거나 그러면 시즌권도 해가지고 그냥 막 보드 타러 그냥 아예 가고 싶은데, 신발도 샀어. 응, 스키복도 샀지. 보드복. 응. 다 샀어. 이번에 내 장비가 생겼다. <laughs> 너무 좋아. 보드 이름 짓자고? 보드 이름 뭘로 짓지? 이름? 태극이? <laughs> 내 거 거의 검은색이야. 바인딩도 검은색이고. 바인딩이 뭐냐면 그 보드는 이제 보드라는 건 이제 데크는 이제 그 바닥 그 그냥 면 있잖아. 그게 이제 데크라고 하고, 그냥 신발이랑 그거랑 고정시켜주는 그걸 이제 바인딩이라고 하는데, 그 바인딩도 검정색이야.
아, 그 뭐지? 이번에 올린 그 최근에 그 파란색이랑 빨간색이었나? 그거 올렸던 거는 그건 이제 렌트했던 거야. 그거 말고 나 오늘 올렸나? 오늘 올린 그거가 그게 이제 밑에 면이 양쪽이 하늘색이야. 밑에가. 위에는 검정색. 신성찬으로 하자고? 미안. 흑염룡? 흑염룡 좋네. 나중에 내가 문자로 보내줄게. 어떻게 생겼는지. 그래. 이제 올라가야지. 설이가 기다리고 있어. 설이 아마 화났을 거야. 오늘 내가 오랫동안 <coughs> 혼자 둬가지고 아마 벼르고 있을 거야. 이 자식이 나를 이렇게 오래 둔다고 하면서. 카메라로 계속 봤는데 소파에서 잠만 자더라. 또 그 카메라로 대화를 할 수가 있거든. 근데 그게 안 좋대, 강아지한테. 그래서 안 좋다는 얘기 들으니까 못 하겠더라고. 그래서 보기만 했어. 아무튼 난 이제 올라간다. 어디 갔지? 자. 고마워. 안녕. 안녕. 바이바이. 뿅.